버려.
아, 두 방.
이걸 왜 버려?
어, 스포츠님 방금 약간 걸 크러쉬 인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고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아, 제가 살 많이 쪄갖고 안 그래도 오늘 아침이랑 점심 안 먹었어요. 그런가요?
아, 안 돼.
모르겠어요.
아, 왜 자꾸 나 있는데 내리 내리는 거야?
제발. 아,
화이팅 할게.
어, 사람이 너무 많은데?
나이스, 나이스.
둘 컷이요.
나이스.
라스트 하나 남았네요.
네.
위치 파악 되시나요?
아니?
네.
안 돼, 안 돼.
<laughs>
어제 내가 왜 계속 내려보고 있었지?
하나, 둘.
그러니깐요, 누나. 까르!
보시는데? 야, 내가 잡을래.
누나, 제 친구예요, 제 친구. 베스트 프렌드.
아, 내 남자친구야.
아, 누나, 남자친구 프로필에 다른 사람이잖아요.
뭐, 보시오?
아, 정말.
누나, 제 베프예요. 건들지 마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어, 뗏목에 저거 사람 같은데? 아, 아, 아.
어, 왜 사람인데?
아, 아, 아.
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로 제발로다가. 아, 하지마.
아니, 우리 왜 그래?
아씨! 어, 백업 이상한 아, 승문아.
누나. 보잡으로 뛰다가 죽, 죽었는데 제 잘못인가요?
어,
<laughs> 야꿀.
아, 아,
목표를 포착했다.
제 쪽에 세 명 붙어요.
Enemies ahead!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가고 있어, 형 왔어.
조진 것 같은데 이거?
오.
튀, 튀실래요? 저 버리고 튀실래요? 저 버리고 튀세요. 저, 저는 점수가 깎여도 되는데 저 버리고 튀세요.
아이,
버려.
아, 두 방.
이걸 왜 버려?
어, 스포츠님 방금 약간 걸 크러쉬 인정? 까르! 왜 이렇게 살쪘어요? 어, 그러니까 살 엄청 많이 쪄갖고 지금 감당이 안 돼요, 저도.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하루 두 끼 이상 먹으면 살찌는데 요새 하루 세 끼 먹었거든요.
아, 두 방.
그래서 오늘은 아침 점심 다 굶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일일 일식으로다가 다시 다이어트 하려고요.
없어. 뺐어, 뺐어.
안 뺐는데?
아니, 없어, 없어.
이 노래, 이 노래 있어요, 이 노래.
얘네 여기까, 여기까지,
Enemies ahead!
갔어요?
어, 쫙까지 막.
저 피가 두들겨 맞아가지고 저 맞는 거 좋아해요. 저 맞는 거 좋아해요. 나이스. 와, 이거 파밍 하나도 못하고 서클 다 왔네.
그래야
네, 파밍이 하나도 안 됐어요. 아, 북힘 따개비로 가는 건가?
아, 개피. 아, 오, 죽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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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복수해줘야지. 팝콘 내야지. 한이 나 지인인데. 어, 백업. Nice, nice. 나 살려줘, 빨리.
육배랑 다 있어요.
와, 이거 뭐 진짜 뭐 아무것도 안 하다가 이 게임 끝나겠는데 이거?
아, 여기 보정기랑 다 있어요. 그냥 이쪽으로 오셔갖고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 자연스럽게 말을 놨네.
어, 어, 소스님 몇 살인데?
네네네, 편하게 하세요. 저 스무 살이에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소스님은 삼십 대예요? 성격이 소심하네. 네. 어? 아! 나 큰일 났다.
와, 나이스. 살리러 갈게.
놀리니까 바로 이렇게 벌 받았어.
어허, 참교육 당하셨네, 참교육. 까르르! 이거 그냥 저희 in circle해요. 싸우지 말고.
어, 오케이,
백구십 방향에 보급 떨어졌어요.
네네네.
먹고 와서. 어, 백구십 방향에 사람.
오케이.
사람, 사람. 보급에 사람.
오케이, 확인. Nice.
여기 하나 더.
나이스.
여기 하나 더.
Enemies ahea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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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어, 부자다.
어, 뭐, 뭐, 뭐. 아, 나 피 빠는 거 없는데. 이 바위 뒤에 있어요.
Enemies ahead!
이 바위 뒤에 하나 기절이야.
Enemies ahead!
Nice. 밀면 수도 있거든.
와우.
Nice, 끝, 끝, 끝.
Nice.
우린 환상의 콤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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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여기, 나와봐, 쏜다.
Enemies ahead!
여기 삼십 빼고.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I got supplies!
네.
이 층이 피 튀기는 거 확인. 다운, 오른쪽 집.
Wow, nice.
하나 더. 확인.
기절.
다운. 하나 다운.
붙을게요. 한 마리 기절해서.
가스. 가스 두 개.
폭폭폭폭폭폭폭폭.
네, 폭, 폭 다 깠어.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네, 들어가. 또 올라간다.
하나 더. 안 되지.
<clears throat> 서클 너무 멀어요.
아, 우리 가야 돼. <laughs> 빨리빨리 템 먹어, 막. <gasps> 이거, 이거 미쳤다. 미친 자기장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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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고고고고고.
자기, 나 이거 빨면서 가야겠다. 안 되겠다. 아, 나 죽을 것 같아.
와, 씨.
기절할 것 같아. 이거 봐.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올 수 있죠. Nice.
아, 나,
Nice. Good, good, good. 삼십 초 남아서 약 빨고 바로 뛰면 될 것 같아요. 까르!
날 쏘는데? 어, 아니구나. 아, 우리 서클인 여기 와우. 지렁이 하고 있어. 안 돼. 와, 씨. 뒤에 또 있었어. 승문이 죽인데 뒤에.
네. 아, 오바다.
아, 두 마리. 나 죽인데 바로 죽였는데.
하트 화이팅 하트 여성 비오이
나이스.
아!
오.
안티노비 기분이 기분이
아.
아, 제발.
좋아요 핵.
안 돼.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남았는데 안 살리고 누워있어. 지금 뛰어온다.
아, 안 살리고 누워있어요. 제 쪽으로 오는 중.
바로 앞에.
아, 그냥 저, 저 쏘면 돼요. 저, 저 쏘면 돼요. 그 자리에서 저 쏘봐요.
그건 기절.
이걸.
핑 찍어줘. 어, 거기 거기.
핑, 완전 핑 자리.
누워있어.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그냥 제 나무에 있어요. 제 나무, 제 나무.
바퀴 내려고 그런다.
어, 어.
뺑글뺑글 돌려봐. 같이. 어? 바로 앞에.
어, 그거 쏘시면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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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